욕설을 일삼는 무속인이 있다. 삶이 고달프면 말과 행동에서 삶에 찌든 때가 묻어나온다. 과거에 자기의 자식을 나무라며 입에 담지 못할 방언들은 누구를 원망하며 하는 욕설인지 혹은 뜻이나 알면서 입 밖으로 뛰어나오는 말인지 알지 못할 험한 소리가 담을 넘고 이웃집에까지 퍼져나갔다. 옛말에 집에서 새는 바가지는 나가서도 샌다는 말과 같이 평소에 하던 습관은 순간적으로 밖으로 튀어나와 얼굴을 붉혀야 할 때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심정일 것이다. 한 번 뱉은 말을 주워 담을 수 없고 한 번 뱉은 말 한마디에 원한을 사기도 하며 한 번 뱉은 말 한마디는 독이 되어서 날아오기도 하기 때문에 말을 조심하라고 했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을 수 있고 말 한마디에 모든 감정이 녹아나기도 하는 것이기에 말 속에 인품이 묻어나고 사람의 됨됨이를 판가름하기도 한다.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말을 욕설로 시작하면서 상대의 기선제압을 하고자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욕설을 입에 담고 있는 무속인들을 가끔 한 번씩 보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욕설을 신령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다. 많은 능력을 겸비한 성스러운 신령님은 욕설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뜻을 전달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욕설을 일삼는 무속인은 자신의 현실이 고달프다는 것을 남에게 보여주는 결과이며 자신을 낮추는 인생이라고 표현하고 있다고 판단하여야 할 것이다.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고 하는 말과 같이 차라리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이 자신의 위상을 높이는 기회가 될 것이며 자신을 억제하는 훈련의 효과까지 함께 얻게 될 것이라고 본다. 무속인이라는 동일된 직업에서 한 사람의 욕설 습관이 다른 9명을 불명스럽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